나 아까 여기 열었으니까 일로 가면은, 자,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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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르비시 여기였나? 요쪽은 뭐야? 요쪽은 그냥 일반 슬라임인가? 그냥 슬라임인가 보네, 여긴? 분홍색? 그러면 졸로 날아가야 되잖아. 뚠, 뚠. 날아! 지 그만해! 지 그만해! 그거 그만해! 오케이, 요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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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. 요쪽, 요쪽. 요쪽 근처였는데? 데르비시 슬라임 요쪽 근처였을 텐데? 요 근처 아니었나? 데르비시? 여기 아니고. 아, 솔직히 말해봐. 여러분들 지금 솔직히 말해 답답하지? 나 하는 거 보면 답답하지? 응. 아! 저쪽에 불 하나, 오케이, 여기. 불 하나 켜졌죠? 불 두 개만 켜면 돼. 불 두 개만 켜면 돼. 불 두 개를 요 근처에 있을 텐데. 이 근처에 또 석상들이 있을 텐데. 위쪽에 있나?
이쪽 아니고. 하나 켰단 말이지, 이제? 저 위에 하나 있는 것 같거든요, 저거? 저거 맞는 것 같은데? 저거 맞는 것 같은데? 그렇지. 하난 또 어딨지? 남은 하나만 찾으면 돼. 오케이, 여기다. 너. 아! 다시 올라가야 돼, 이제. 그렇지. 올라가, 올라가. 릴리님 13명 호스팅 감사합니다. 네, 난민분들 안녕하시라고! 환영한다고! 보자. 오케이, 여기 가갖고. 오케이, 물 나오죠, 이제? 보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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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고대물은 시간 제한이구나. 아, 이거 시간 제한이구나. 쏜 거를 다시 내가 흡수를 못하나? 그러면은 일단 아무데나 일단 막 해봐. 일단 달려. 요쪽은 됐어. 요쪽은 됐어. 요쪽은 뭐 없어. 달려. 일단 달려. 달려. 요쪽 뭐 없어. 아, 이거 15초 14. 아이, 잠깐만, 이걸로 여기 다 키워줘야 되는 거야? 일단 다 됐고.
아! 이거 뭐야? 얘 뭐야? 뭐야? 모자이크 슬라임? 얘는 또 뭐야? 야, 잠깐만. 아, 네, 잠시만 비켜봐. 잠깐만. 얘 탱글 슬라임 잠깐 고기 먹잖아, 얘네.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데르비시 보석 일단 다 빼버리고. 아, 잠깐, 탱글 슬라임 내놔, 내꺼. 아니, 모자이크 보석이 필요한 게 아니고. 아, 따가. 아, 저리 가. 너도 다 저리 가, 씨. 탱글 보석. 그치? 탱글 보석? 아, 니가 먹으면 안 되지. 탱글 내놔, 탱글. 저리 치워! 제발! 탱글을 내놔. 그러니까 이 고대 유리 사막을 이걸 전부 다 물을 뿌려가지고 저거를 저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는 건가? 뭐야, 이건? 아, 근데 여기 타로 만들어지기가 엄청 쉬운데? 생각해보니까? 가능한 곳을 전부 다 물이 있는 곳을 다 저렇게 해야 되잖아. 생각보다 이거 빡센데? 요쪽은 그냥 분홍이들 있고. 아니, 고대물만 가능해요, 이게. 심판새님 안녕하세요. 다른 물 뽑는 데도 다 열어야 될 것 같아. 일단 요 근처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요걸로 뽑아봅시다. 여기 뭐 더 할 수 있는 거 없나? 다 쏴봐. 일단 어딘가 맞지 않을까? 하늘에서 고대비가 떨어진다, 씨. 일단 뛰어봐. 그렇지.
저기서 할 수 있는 건 여기가 끝일 것 같은데? 탱글 보석 내놔. 그렇지, 4개? 오케이, 탱글 4개 있으면 일단 저쪽 열 수 있죠, 탱글 있는데? 그쪽이 가장 중심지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? 일단 탱글 있는 쪽으로 가버리자. 우리 가자. 네, 30초 안에 증발하는 무한의 물이에요. 아, 오이 버려요, 뭐. 아휴, 됐어, 됐어. 야, 집 쪽으로 갑시다, 우리. 집 쪽으로 가자고! 하고. 저리 가. 너도 저리 가. 저리 가. 저리 가. 아따가. 아따가, 씨. 어디서 깨운 소리가 나? 잠깐. 이거 모자이크 슬라임이잖아, 씨. <laughs> 모자이크 슬라임 보석 버려서 죄송합니다, 씨. 디오니소스님 이러지만 말아주세요, 씨. 아, 진짜 모자이크 슬라임도 필요하잖아. 모자이크 슬라임 됐어. 밀랍 같은 거 버려, 씨. <laughs> 아니, 다 필요한 거 아니겠지? 설마? 그냥 요 사막에서 나오는 애들 것만 필요하겠지? 탱글, 암석, 모자이크, 뭐야, 걔네들밖에. 뭐야, 아, 탱글 너네 왜 여기 있어? 형! 형이 왜 여기 있어, 대체? 그래. 모자이크, 야, 모자이크, 야채 먹냐? 빨리 야채 먹고 똥을 내놔. 아따. 모자이크, 귀여워! 무려 윙크를 하고 있다고!
안동이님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, 네, 슬라임 랜쳐 하고 있어요. 아니, 처음 봤을 때 그냥 슬라임인 줄 알았어요, 저거. 나 분홍 슬라임 그런 건 줄 알았어. 근데 자세히 보니까 모자이크 슬라임이네? 망했네? 굳이 따지면 2부려나? 일부러 탈모 탈출했었어요. 올라가자. 올라가서. 이 지역은 다 저거 물 뿌려준 것 같은데? 아, 요건 <laughs> 야채 없니? 야채? 여긴 과일이잖아. 오케이, 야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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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채. 왜? 야채 먹는다며? 먹어! 그렇지. 소용돌이 필요 없어. 일단 모자이크 둘. 그렇지? 당근 주고, 모자이크 다 해버리자. 탈모 탈출 머리 너무 많이 자라서 솔로. <laughs> 부들부들! 일단 나가서 모자이크 있는데 갈게요. 잠깐만. 요쪽? 30초 안에 될까, 여기가? 30초 안에 될 것 같다, 이거. 아! 저 30초 안에 될 것 같아요, 왠지. <laughs> 그렇지? 가능은 해, 가능은 해. 잠깐만. 네, 잠깐만. 그 전에. 너네 이제, 아니, 아니, 아니. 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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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 너도 이거 먹어! 어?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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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너의 아름다움을 빛내지 말고 당근을 먹으라고! 아침에 야채를 꼭 먹으렴! 신선한 야채를 먹으렴! 아, 알았어. 좀 이따 줄게, 좀 이따 줄게. 그니까 길을 잃었는, 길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쭉 가야 되던가? 여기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? 여기 맞아? 뭔가 잘못 가고 있는데 지금 나? 여기 아닌 것 같은데? 여기가 아니야! <laughs> 잠깐만, 여기도 있구나. 아니, 지금 또 반대로 가고 있잖아! 당근을 먹으렴! 아, 제발! 신선한 야채를 먹으렴! 야채! 어디로 가야 됐더라? 난 여기서 되짚어보자.
나 여기서 일로 가는 건가? 일로 가는 게 아니고 어디로 가야 나가더라? 아니, 물 위치는 알아요. 저쪽으로 가면 되는데 꽃 위치를 미리 알아놓게.